안녕하세요, 여러분, 뷰티로즈입니다. 어머, 너무 놀래라.
보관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오늘은
보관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렉 걸렸어, 짜증. 나가 다시 들어. 잠시만. 아까 여러분들
카카오 게임.
뭐라고 해야 되지? 대결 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번에는 한번 모험을 조금 모험해가지고 한번 뭐였지? 누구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냐 갑자기. 크리스 한번 각성시켜보죠 오늘. 아자아자 화이팅! 렉 걸렸어, 좀. 렉 걸렸어.
실력은 반복되는 수련을 통해 얻을 수 있지.
렉 걸렸어.
편지가 왔나봐요.
됐다.
편지가 왔나봐요.
아, 렉 걸렸어. 짜증나. 아, 풍년 3단계 추가시켰고요, 여러분들.
자네의 가능성은 아직도 무한하네.
<coughs> 자, 아무튼. 자자, 화이팅! 최대한 크리스를 하고 해서 얘를
어둠을 느껴.
어? 니가 감히 에이스를 쳐? 죽여버리겠어. <laughs> 죽여버리겠어. 너는 내 성적 건너갔어.
만월찬.
죽었어. 뒤졌어. 죄송합니다.
어둠의 힘을 보여주마.
죄송합니다. 어머, 내가 무슨 짓을. <laughs> 제가 욕을 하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차이
제가 지금 게임에 심취해 있어요. 우리 케어 건너, 아니, 우리 에이스 건너니까 저 이들은 케어 쓸 때 이랬거든요.
피어 검의 꽃잎이
나 이제 케어가 에이스 건너면 못해. 진짜 맛있어.
검의 바람을
히야!
박원권 어둠의 힘을 보여주마. 검극은 조화 속에
그래서, 1건부터 해야 돼요. 아! 아, 플라트 갖고 싶어. <laughs>
만월찬 2단백 어둠의 힘을 보여주마. 차이
빨리 끝내.
하늘에 별로 만들어주지.
네, 오늘 크리스 무조건 각성시킬 거야, 오늘. 각성시키고 간다. 엘라샤도 그냥 원래 그냥 4성짜리 나왔는데 제가 1시간 정도 만에 각성시켰습니다.
어둠은 느껴.
각성시켜놨어요.
어둠의 날개여.
영웅만 한 30명
어둠의 힘을 보여주마.
30명 정도. 그랬는데 막 말하고 있는데 갑자기 눈앞에 뭐가 있는지 그래서 아우 놀래라.
차이. 어둠의 힘을 보여주마.
막 소름이 소리도 있고.
하늘에 별로 만들어주지.
레벨도 13레벨 됐습니다. 하도 하도 많이 해서.
어둠은 느껴. 야, 날아보자고. 어둠의 날개여. 만월찬.
세븐나이츠 하는 오빠가 있는데요.
차이.
세븐나이츠랑 다크나이츠 여기 세븐나이츠에서 어디서 있는 어떤 오빠가 있어요. 그 애쉬 건디스도
피어. 검의 꽃잎이.
캐릭 죽여버려버려.
어둠의 힘을 조각 속에 검이 아니라 너를 다스렸어.
아무튼 그 오빠가 그러는데 각성 중에는 크리스가 제일 좋다고 크리스 각성시키라 오빠가 저한테 막 그랬거든요. 크리스 각성시키면 엄청 좋다고. 그래서 제가 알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뭐지?
우리 크리스 각성 그러는데 나는 그다지 그러시지 않아서 오빠한테 내가 아니야 나는 괜찮으니까 그냥 다른 애들을
만월천
각성 자체를 안 시킬 거야 그랬는데 얘 보니까 각성시키는 게 안 시키면서 그때는 제가 에이스가 안 갖고 에이스 템을 갖고 있는데 에이스가 4성인가 3성인 4성인가 5성인가 그랬어야지.
잘
6성인가 4성인가.
어둠은
그래서 아니 나는 시간 각성 시키면 뭐가 좋은지 몰라가지고 안 시킨다고 했다가 그 오빠가 아니야 시키면 좋아 그러면서 나중에 생각해볼게 해서 그 후로 각성을 많이 시키는 거야. 많이도 아니고 좀 각성 시키게 됐어요.
어둠의 힘을 보여주마.
근데 진짜로 나는 각성 안 시킨다 봐 오빠한테.
검극은 조화 속에
너 그러면서 나중에 다시 시키게 된다 그러면서 어떻게 오빠가 자꾸 나한테 그러는데 나중에 그렇게 됐네. <laughs> 그리고 나 그 세나 하려고 잡담을 많이 하네요.
어둠은
근데 결과는 여러분들 각성시킨 거니까 <laughs> 그런 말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안 하면 이렇게 이렇게 특이한 성향이 없으실 테죠.
어둠의 날개야. 날아보자고.
나는 진짜 크리스를 각성시키는 법이 별로 그렇게 멋있어 보이지 않아가지고 내가 나는 안 멋있으니까 각성 안 시킬래 그랬더니 그 오빠 너 미쳤냐 그러면서 오빠가 나한테 누가 뭐 보이려고 각성시키냐고 그러는 거예요.
어둠의 힘을 보여.
그 오빠가 나한테 이렇게 나왔어. 아니 얘가 제일 좋은데 뭐 네이버 쳐가지고 보여주면서 아니 얘가 좋다니까?
피어라 검의 꽃잎이.
아니 좋은데 무슨 너 우리 에이스 건데 그래서 죽여버려. 너는 아, 참, 미안하다, 아무튼.
검극은 조화 속에
아무튼, 이거, 너는, 아니, 누가, 이렇게 좋은 애를 왜 각성을 안 시키니? 시킬 수 있으면.
보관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아니, 괜찮아, 괜찮아. 막, 오빠랑 결국은 싸웠어요.
어둠의 힘을 어둠의 힘을 보여주마. 지옥으로 초대하마.
오예! 오예, 각성시킨다. 오예, 각성시켰어요.
어둠의 힘을 보여주마.
크리스 이제 초월시켜야죠, 크리스. 얘가 아닌데? 오, 짝 각성됐어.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네.
오케이. 그럼 여러분, 빠이빠이.